건강한 일상을 위해 고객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저 김해 가는데요. 10시 몇 분에 가는 거 있지 않아요?
10시 반에 일반차 있습니다.
네, 그거 할게요.
네, 24,000원입니다.
혹시 학생 할인 같은 거 없죠?
중고생만 가능하세요.
아, 네. 여기 카드 있습니다. 좌석은 2번으로 부탁드립니다.
몇 번이요?
2번이요.
2번이요?
네.
앞자리입니다.
네.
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구미도 가보고 진주도 가보고 대구도 가봤는데 김해는 처음 가봅니다. 이 버스를 타고 갈 건데 역시 떠나는 건 항상 설렙니다. 기사님, 이거 제 짐인데 그냥 가지고 타도 되겠죠?
아, 요,
아이고. 김해까지 한 얼마나 걸려요?
4시간 40.
4시간 40분이요?
기본은 4시간 40분인데, 몰라요. 차, 교통에 따라 틀리.
김포에서 비행기 타고 오면은 가격은 8,000원 밖에 차이 안 나는데 겨우 55분밖에 안 걸립니다. 이거 타고 올걸. 등속운동 좋아하시는 철덕후님들께서는 진영역으로 오세요. 와, 날씨 겁나 좋네요. 그냥 여름이 훌쩍 다가왔습니다. 저 밖에 보이는 게 평당 1억 정도 하는 아파트 맞죠? 에휴, 빨리 김해나 가야겠다. <laughs> 여러분, 인생은 짧습니다. 즐겁게 살아야겠죠. 그래서 저는 즐거워지려고 김해로 갑니다. 야, 눕코노미 편안하게 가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드디어 김해 여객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저 왼쪽에 보면은 가야라고 써있잖아요. 예, 가야가 여기 있었다고 합니다. 김해 여객터미널은 놀랍게도 2층으로 올라가시면 바로 신세계 백화점이랑 이어집니다. 거기 가면은 뭐 산드로도 있고, 예, 여러분들의 여자친구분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이 좀 있으니까 오빠가 사줄게 라고 말하시면 됩니다. 좀 부담스러우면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마트도 구비가 되어 있고 저 같은 알뜰족들을 위한 노브랜드까지 죄다 그냥 싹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고구마칩 사고, 그리고 밥 대신에 저는 라면을 먹으니까 라면 살 줄 알았죠. 다시 집어 넣었습니다. 김해 맛있는 거 많대요. 김해까지 와서 무슨 라면이요. 아, 이게 해반천인데 여객터미널 바로 옆에 있습니다. 분위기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 여객터미널의 장점이 보세요. 경전철이랑 붙어 있습니다. 요 귀여운 녀석인데 이거 절대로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요 녀석이 그냥 부산까지 싹 찍어버립니다. 심지어 회수권 이거 어쩔 거임. 야, 분위기 좋습니다.
심지어 LG 베스트샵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문제 들어갑니다. LG 베스트샵이 나왔다면 그 옆에는 뭐? 네, 당연히 삼성 디지털 플라자입니다. 이거는 정석이에요. 네, 저는 어방동에 왔고요. 여기는 제가 묵을 노마드 호텔입니다. 이 호텔의 문키는 잘 안 열립니다. 왜냐? 보안이 중요하니까. 이렇게 그냥 띡 된다고 열리는 게 아니에요. 진짜 진실된 마음으로 열려라 해야 열리는 그런 키입니다. 아, 햇살이 그냥 샤라라락 들어오는 게 분위기 좋죠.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생겨 묵었나. 아, 넓습니다. 저는 이 통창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통창을 딱 바라보면서, 아, 보세요. 서울에서 이렇게 뻥 뚫린 하늘이랑 산 보기 좀 어렵지 않아요? 뭔가 건물들로 막혀 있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뒷방인데 스타일러도 있고 전자레인지랑 커피포트, 또 이게 화장대인데 공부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창문 밖에 보이시면은 또 파란 하늘과 높은 산, 시원하죠. 아, 또 호캉스하기 딱 좋습니다. 욕조에 누워가지고 위스키 한 잔 마시면서 과연 논문이란 무엇인가, 밖에를 보려 그랬는데 아직 여는 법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요 깨끗한 호텔 느낌의 화장실, 세면대, 여기서 한 달 동안 잘 지내서 논문 잘 쓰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지모TV 김원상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특별시가 아닌 룩셈부르크도 아닌 김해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김해의 어방동이라는 데인데 요 뒤에 보이는 요 호텔 6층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김해에 한 달 살러 왔습니다. 이 호텔을 정한 이유는 여기 누가 이미 한 달 사셔가지고 왔고, 지금 김해 와서 첫 끼를 먹으려고 그러는데 여기 보시면은 밀양 돼지국밥이라고 있죠. 여기가 아주 유명한 맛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기를 갈 줄 알았죠? 근데 전 저기 안 갑니다. 왜냐면 저는 약간 언더그라운드 attitude가 있어가지고 여기 뭐 경남이니까 국밥집 많을 거잖아요. 그래서 저기 말고 좀 주변에 다른 국밥집 있으면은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 유명한 밀양 돼지국밥 옆에서 살아남은 국밥집은 당연히 맛있겠죠. 뭐 있을까? 저기 바로 국밥집 있습니다. 이름이 <laughs> 뿅간의 돼지국밥이네. 오, 저기 돼지국밥집 있습니다. 뿅간의 돼지국밥. 저는 저기로 가려고 했는데, 아, 임대네요. 이 뒤에 있는 뿅간의 돼지국밥 이름이 참 좋은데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아쉬운데요? 그치만 뭐 주변에 국밥집 많겠죠. 제가 하도 라면을 많이 먹어서 주변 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셔서 라면 말고 국밥을 통해서 돼지 단백질을 좀 흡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지방 내려오니까 좋습니다. 시원하고 공기도 좋은 것 같고 한가하고, 어방동이라니 신기하다. 오, 여기 또 멕시칸 치킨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멕시카나 치킨이 아니고 멕시카나보다 더 오리지널인 멕시칸입니다. 이 중요한 게 여기 한글 보면은 멕시칸 I입니다. 어이가 아니고. 반갑네. 저기 돼지국밥집 있습니다. 24시 돼지국밥 장수 맛집인 것 같죠? 네, 한번 봐보겠습니다. 저 뒤에 있는 24시 돼지국밥 장수 돼지국밥을 갈까 했었는데 손님이 하나도 없네요. 다른 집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 바로 그 앞에 또 돼지국밥집 있었는데, 주간의 돼지국밥. 네, 배고프니까 일단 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근데 이거 가격 실화인가? 돼지국밥이 6,000원 밖에 안 합니다. 오.
언니 때문에 지원 오빠 포기하지 않을래.
왜? 같이 듣자고?
지원 오빠 엄마 그렇게 만든 거 내가 다 갚을 거예요. 보상해 줄 거예요.
오호.
오빠, 빈소갔다고 준호 씨한테 들었어. 많이 힘들지? 이거.
아, 맛있네. 맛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맛있습니다. 이거 가격을 마음속에 인지하고 드셔야 됩니다. 6,000원이에요. 6,000원에 이 정도면은 very good quality인 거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밀양 돼지국밥집 엄청 줄 서서 먹는 맛집인데 거기는 8,000원입니다. 그리고 나는 부산 돼지국밥만 먹는다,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김해에 부산 돼지국밥 맛집 영진 돼지국밥이 있습니다. 저도 한번 가보려고요. 뜨뜻하게 국밥 잘 먹었습니다. 오랜만에 따뜻한 걸 먹어서 그런지 땀이 막 나가지고 땀 뺀 느낌입니다. 동네가 엄청 조용하네요.
여기는 정말 최적의 논문 쓰기 장소입니다. 이렇게 조용한 곳에서 시원한 공기 그리고 이 새로운 환경에서 inspiration을 받으면서 저의 본업인 논문 쓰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호텔로 들어가서 쾌적한 환경에서 논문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배도 부르니까. Let's go let's go. 논문 쓰려고 그랬는데 오늘은 날이 아닌가 봅니다. 이 화면이 안 나와요. 가끔 이러는데 그래도 화가 안 납니다. 왜냐면 저 호텔 창문 밖에 멋있는 김해 야경을 보십시오. 이래서 사람은 밖으로 나와야 되는 겁니다. 다음 날이 돼도 여전히 화면이 안 나오는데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호텔 TV에 연결했습니다. 일진이 좋습니다.